자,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증인. 이사야 43장 1절에서 21절. 본문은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삼으셔서 구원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자가 하나님과 그분이 어떻게 그들을 대적들의 손에서 구원하실지를 증언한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바벨론에서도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하나님의 언약의 불변성을 확인시켜 준다. 낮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용사같이 분발하게 하셨습니다. 분발이란 말씀, 연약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넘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해산하는 여인이 아기를 낳은 것처럼 바쁘시고 급하시고 너희가 이방의 우상에게 속한 찬송을 드리는 것을 경계하시면 혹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탈취를 당할까 하여 주의를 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오후 예배는 이사야 43장 말씀으로 은혜를 받자고나 하십니다. 1절 2절 읽어보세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완벽하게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악이 만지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십니다. 또 42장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군가? 내 종이 아니냐 그러십니다. 42장 1절에서는 하나님의 종이 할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는 너를 창조하시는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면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하나님 것이다.
그러니 맹인이 되지 말고 못 듣는 자가 되지 말고 42장 18절에서 22절에서 쓰지 마라. 할 일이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너를 지명하여 부른 것이 아니니 이렇게 못 듣고 못 보는 것은 하나님의 교훈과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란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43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물 가운데도 침몰하지 못하게 하시고 불 가운데에서도 타지 못하게 하시며 불꽃도 해하지 못하도록 나를 완전하게 지명하여 불러 주셨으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보호하시고 계십니다. 나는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 우리 아버지는 1년 365일 화를 내지 않으십니다. 우리 아버지는 어떤 백성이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해도 아버지는 마음을 다치지 않으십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아름다우신 하나님. 그러니 너희들도 하나님 닮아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해주라. 이것이 하나님의 종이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너는 내 것, 하나님의 것, 의로운 종, 사랑의 종, 자비로운 종, 긍휼의 종이니 하나님을 닮아서 일하자. 여호와를 닮아서 일하자. 세상 것은 썩을 것이요 부패될 것이요 세상 것은 쓰지 못할 것이요 세상 것은 이렇게 소경이란다, 맹인이란다, 이를 쓰지 못할 것이란다. 그러니 세상 것으로 하지 마라. 세상 것은 네 마음에서 이제는 영영 풀어도 없게 해라. 아멘이시죠. 혹시라도 이방인의 우상 찬송이 내게 있을까 염려하시는 우리는 이 부분을 잘 지켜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할 짓거리는 다 하고 그 입을 벌려서 하나님 앞에 찬송한다고 하고, 우리가 할 짓거리는 죄는 다 지고 분은 내고 혈기를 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시라고 하면 그 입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죄송한지도 모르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다는 것도 모르고 뻔뻔스러운 우리들, 그러니 아버지가 소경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 넘어지고 자빠지고 할 수밖에 없는 백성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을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 앞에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는 절대 그런 마음을 보여드려서는 안 된다는 사실. 하나님이 우리 3절에서 6절을 또 읽어봐 주세요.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아멘.
아멘. 하나님이 동서남북 땅 끝까지 나를 위해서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자, 하나님이 준비해놓고 계시니 너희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아주 아름답게 갖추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의로운 나를 위해서 나를 의롭게 세우시고 보배롭다 하시고 보배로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종된 나를 위해서 동서남북 땅 끝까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의로운 나의 종아, 보배로운 나의 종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는 범죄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요동하지 말고 죄를 짓고 두려워하지 말라. 동서남북에서 다 너를 돕게 하마 너를 위해서 그들을 오게 할 것이니라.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는 창조주 하나님께 보여주시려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택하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땅끝까지 축복받으면 살아야 하고 절대 우상의 찬송과 믿음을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흔들리는 믿음, 아까도 말씀 요동하는 믿음, 이제는 마음이 다쳐서 하나님 앞에 번뇌하여 내 소리가 우러넘는, 내 양심이 우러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여호와의 백성, 아버지의 백성들에게 정말로 보여줘야, 교훈을 삼아줘야 할 너희들이 보여준 것이 지금까지 뭐 있냐? 혈기 내는 것밖에 더 있냐? 싸운 것밖에 더 있냐? 지금까지 물고 뜯고 한 것밖에 더 있냐? 하나님은 그렇게 종을 쓰지 않으신다. 그러니 그런 것을 이제는 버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상을 절대 내 것을 찬송에다 혼합하지 마시고, 내 이 더러운 것을 이제는 믿음에다 혼합시키지 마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깨끗하게 구별하여 지명하였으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 것으로 멋지게 한번 드려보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부름을 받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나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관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정결하게 되어 더러운 것이 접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8절에서 11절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아멘. 나는 여호와라. 거룩하신 분이다. 구별된 분이다. 깨끗하신 분이다. 한 점의 모자람이 없고 부족함이 없는 사랑이시다. 그러니 너도 나를 닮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다. 나 외에 너희들을 만들어 줄 자가 없다. 너희들을 들어 쓸 자가 이 세상에서는 나밖에 없다.
내가 택하여 불렀으면 내 마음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라고, 너는 나를 위해 쓰임 받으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알려주시면서 이 일을 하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심을 밝히십니다. 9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는 열방을 모아라. 이제는 열방에게 너희들 마음을 비춰주면 하나님은 의로우시다고, 하나님은 깨끗하시다라고, 너희들 마음이 의롭고 깨끗하여 열방에다가 비춰주면 너희들을 보고 하나님을 본 것이 될 것이다. 그렇게 해서 너희들은 열방을 모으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 민족들을 헤집에서 이제는 모으자. 어디로 모을까요? 갈멜산, 우리 갈멜산으로 이제는 모으자. 그 백성들을 모으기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 돌아오게 하려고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구별하셨습니다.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하나님 것으로 용사같이. 그러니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지하고 용사같이 분발해라. 이제는 흔들리지 말고 바로 서라. 연약하지 말고 바로 서라. 넘어지지 말고 바로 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너희들이 되자고 말씀하신 아버지 앞에 영광의 박수로 12절에서 20절 읽어봐 주세요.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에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20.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아멘. 타조도 승냥이도 하나님을 존경할 것이며 내가 택한 내 종, 내가 기뻐하는 나의 종, 내가 지은 내 종을 들어 쓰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아버지 앞에 영광의 박수로, 내가 너희들을 들어 쓸 것이니 너희들 것만 버려버리고 하나님의 것으로만 입자, 여호와의 것으로만 입자, 아버지 것으로만 입자. 그 일은 해산하는 여인이 아기를 낳기 위해 상고하는 것처럼 급하다. 해산하는 애기가 벌리고 아기를 낳으려고 그러는데 아이고 오늘 쉬었다 내일 낳아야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해산한 애기는 어느 순간 어느 분초에 날 줄 모르는 이런 급한 급한 하나님의 일을 얼른 해가야 되지 않냐. 용사같이 분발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일에 바로 서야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일하면 하나님은 사막에도 강을 내시고 광야에도 길을 내셔서 능력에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서서 일하면 길을 누가 만들어 주신다고? 하나님. 사막에나 강가에나 광야에 어디든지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것이니 너희들은 아버지 일이 급하니 해산하는 여인처럼 지금 급하게 아이가 나온 것처럼 그렇게 급하다, 빨리 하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지었으니 하나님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불렀으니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서서 이 일을 감당해 가자. 이 큰 일을 우리에게 맡겨 주셨습니다. 이제 8월이 마무리되고 9월이 시작이 됩니다. 9월부터는 이 일 개인 개인의 책임을 지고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